항상 죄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올라갔다가 다시금 안 좋으면 곤두박질 친단 말이에요. 이것이 우리들의 신앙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신앙의 사이클이 조금 올라갔다 해서 우쭐할 것도 없고 이게 좀 내려갔다 해서 실망할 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왜? 우쭐하게 되면 이것도 문제겠죠. 진정 온전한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신앙 상태가 올라가게 되면은 그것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는 거죠. 그러나 이 제로 포인트에서 이 신앙 상태가 내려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이 부분도 사용하시는 거죠.
아멘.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우리 사람들의 이 심리는 뭔가를 받기를 원하고, 그죠? 칭찬 듣기를 원하고, 우리가 바라보는 선은 늘 아름답고 늘 화려하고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이 한번 옆구리 쿡 찔러주시면 어떻게 돼요? 거꾸로지겠죠. 그러면 다시금 그 죄인들의 입속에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원망하는 소리가 구구절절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럴 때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고 말씀해요. 반드시 이러한 과정이 있어야만 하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 선교를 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그런 자들이 깨닫고 이제 온전하게 예배를 드릴 수가 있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봤습니다. 그러면 받는 것이 전부가 아니겠구나. 때로는 우리 가운데에서 손실을 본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렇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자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루하루에 일희일비로 사람이 엎드러졌다가 다시금 어깨 활짝 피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겠지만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그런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겠구나라고 우리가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근데 하나님은 그런 자신의 생각을 우리에게 늘 말씀해 주고 계셔요. 우리는 말씀 속에서 그런 하나님의 의도하심을 찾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창세기 18장 10절 말씀에 이렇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자신의 의도와 계획과 생각을 우리에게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대로 오픈하여서 말씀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생각과 그 하나님의 의도하심이 결국은 죄인된 우리들을 어떻게 해요? 살려내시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그 의도를 보면은 가장 위대한 의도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뿐인 독생자를 어떻게 해요? 죽이시는 하나님의 그 의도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가 죽어야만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죠?
아멘.
그가 죽어야만 우리가 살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말씀하시는 이 말과 행동은 늘 진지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에게 허투루 대하시지 않으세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우리 이 세상의 점과 같은 그런 인생들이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하신 그런 행동들을 보게 되면 허투루 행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진지하게 대해주시고 우리를 온전한 모습으로 대해주시고 그런 대해주심 가운데서 우리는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지금 살고 있는가, 정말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그런 별거 아닌 그런 존재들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리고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혀야 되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 없이는 안 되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그런 하나님과 늘 함께 있음을 늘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요, 자신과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계획과의 그 연관성, 이것이 떨어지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아, 이거 참 진지한 일이고 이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되어진 일조차도 무심해져 버립니다. 결국 아까 신앙의 포인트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 하나님의 온전하고 완벽하신 그 하나님의 의도 앞에 완전히 압도되어지고 그 아래서 주저앉아 버리는 그 모습이야말로 신앙의 출발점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왔다 갔다 하는 거 이렇게 신경 쓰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거 별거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손에 붙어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아멘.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는 한 우리는 늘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완벽한 삶을 누릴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겉을 깨끗이 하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물론 겉을 깨끗이 하는 사람들이 때로는 자신의 의도대로 겉을 깨끗이 하는 그런 사람이 있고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겉을 깨끗이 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우리가 볼 때는 열심히 해 나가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죠? 내면이라는 거예요.
안을 깨끗이 하라는 그런 주님의 명령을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목적이 된단 말이죠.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겁니다. 자연적으로 죄인된 우리 가운데 임해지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어요. 마치 해산의 고통을 안고 아이를 출산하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 임산부의 모습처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렇게 해요. 어려움 속에서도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 세상은 참 부질없는 세상이군요. 그리고 나는 참 죄인 중에 괴수 같은 그런 삶을 살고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군요. 그것을 깨닫는 것이죠.
아멘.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생각하든지 아무런 의미 없는 그런 행동이고 삶이었군요 라는 것들을 깨닫는 것이죠. 예전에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뻐했지만 이제는 아무것도 아닌 정말 부질없는 그런 삶을 살아왔군요 라고 스스로가 느껴보는 거예요. 나는 왜 자꾸 세상으로, 지금도 말씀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자꾸 우리 육신, 자꾸 세상으로만 가게 되는지, 자꾸 육신으로만 돌아가게 되는지, 왜 난 알고도 이 모양이지? 오늘도 그러한 삶을 깨달으면서 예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할 때 뭐 기쁜 모습 할렐루야 하면서 예배 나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예배 드릴 때도 기분도 안 좋고 모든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고 그럴 때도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오늘 벚꽃 맞았네? 이것으로도 예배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삶 속에 수많은 그런 박탈감, 외로움, 고독감, 우울함 이런 것들을 안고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나쁜 것만 아니에요. 왜? 그렇게 우울하고 외롭고 고독한 그런 삶을 살기 때문에 우리가 느끼는 것은 뭐죠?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필요한 거야.
아멘.
라는 것을 느끼게 되면 그 사람은 그것으로 수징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 정말 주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얘기를 나눌 때에 우리는 그 주님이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셨는가, 많은 감흥을 우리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그를 보내주셨고 우리 주님은 이 하나님의 그 온전하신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시기 위해서 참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는 그런 삶을 삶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삶을 살아나가셨던 그 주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감사하지 않을 수 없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봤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 여러분, 우리들의 생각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그런 우리들의 생각들을 버리시고, 그것을 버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신 것들을 찾고 누릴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생각으로는 내가 원하는 것은 이건데, 내가 바라는 것은 이건데, 하나님이 이거 안 주시니까 나를 미워하나 보다, 이런 정말 어린아이 같은 그런 유의 모습이 아니라 내가 이것을 버려야만 하나님의 것을 취할 수 있겠구나, 이러한 생각들. 여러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런 우리들의 삶의 상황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멘.
또 한 가지를 얘기하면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요즘에는 그 인터넷을 통하여서 수많은 설교들이 지금 수많은 설교들을 우리가 접할 수 있게 됩니다. 말씀을 들어보게 되면 어떤 말씀은 정말 우리들을 은혜롭게 만들고 우리의 마치 그냥 우리의 가슴에 칼을 꽂아서 정말 우리의 양심이 삐뚤어짐을 토해내게 하는 그런 설교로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어떤 말씀은 이게 설교인지 아니면 무슨 강연인지도 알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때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임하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주님이. 그러면 우리가 듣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 그런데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으면 이 말씀이 말씀이 아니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그냥 설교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 정보로 주어지는 그런 말씀, 인포메이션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런 말씀밖에는 능력을 발휘할 수 없는 그런 말씀이 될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들을 때에 역사하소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에게 그 말씀이 능력이 되어서 우리의 나아갈 바를 알게 하게 하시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게 하시고 나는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 변화받아서 하나님 없이는 나의 삶은 의미 없다 라는 것들을 깨달아 누릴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지식적인 그런 말씀이 아닌 정말 그 온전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정말 하나님을 통하여서 감격과 하나님을 통하여서 은혜와 그 하나님의 귀하신 인도하심이 넘쳐나신 그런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